환영합니다. 토끼띠 선생님들. 잘 찾아오셨습니다. 오늘은 천구백칠십오 년생 토끼띠 선생님들의 말년에 가까이 하면 행운을 가져다 주는 띠 세 가지와 멀리해야 하는 띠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늘 좋은 사람들을 가까이 두십시오. 말년운이 좋아지는 비결입니다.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소원 하나씩 댓글로 남겨주시면 매일 토끼띠 선생님들의 말년운을 위해 기도 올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천구백칠십오 년생 토끼띠는 동양 철학과 명리학에서 온화하고 섬세한 성향을 지닌 사람들로 평가받습니다. 토끼띠는 매우 부드럽고 신중한 성격을 가지고 있으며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조화를 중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들은 타인과의 충돌을 피하고 평화로운 삶을 추구하며 이러한 성향 덕분에 주위 사람들에게 신뢰와 존중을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천구백칠십오 년생 토끼띠는 특히 인내심이 강하고 모든 상황을 차분하게 분석하며 신중하게 행동하는 스타일입니다. 천구백칠십오 년은 동양 명리학적으로 을묘년에 해당하며 천간을과 지지묘의 기운을 함께 지닌 해입니다. 천간을은 나무의 기운을 상징하며 이는 토끼띠의 부드럽고 생명력 넘치는 성향을 더욱 강화시킵니다. 나무의 기운은 성장과 번영을 나타내며 토끼띠가 인생에서 꾸준히 발전하고 자신의 목표를 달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지지묘는 토끼의 기운을 상징하며 이는 이들이 신중하고 조화로운 성향을 더욱 부각시킵니다. 이러한 천간과 지지의 조합은 천구백칠십오 년생 토끼띠에게 섬세하고 유연한 사고방식을 부여해 이들이 다양한 상황에서 유리한 결정을 내리는 데 도움을 줍니다. 토끼띠는 매우 신중한 성향을 가지고 있으며 대체로 급하게 결정을 내리지 않는 편입니다. 이들은 모든 가능성을 면밀히 검토한 후에 결정을 내리며 덕분에 실수를 줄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천구백칠십오 년생 토끼띠는 자신의 감정을 잘 조절하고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이성적인 판단을 내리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이러한 성향 덕분에 이들은 인생에서 큰 위기나 어려움에 직면하더라도 침착하게 해결책을 찾아 나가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천구백칠십오 년생 토끼띠는 매우 사교적이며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소중하게 여깁니다. 이들은 타인에게 친절하게 대하며 사람들에게 신뢰를 주는 성향이 있습니다. 토끼띠는 대인관계에서 감정적으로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며 그 결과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가 매우 원만하게 유지됩니다.
이들은 쉽게 사람들과 친해지고 넓은 인맥을 형성하는 경향이 있으며 그 인맥을 통해 다양한 기회를 얻는 경우가 많습니다. 명리학적으로 천구백칠십오 년생 토끼띠는 나무의 기운을 강하게 받기 때문에 성장과 발전에 대한 강한 열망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들은 물질적인 성취보다는 정신적인 성장을 중시하는 경향이 있으며 자신의 내면을 지속적으로 발전시키고자 하는 욕구가 강합니다. 또한 나무의 기운은 유연하고 적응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천구백칠십오 년생 토끼띠는 변화하는 환경 속에서도 자신을 잘 적응시키는 능력이 있습니다. 이들은 어떤 상황에서도 자신을 잃지 않고 차분하게 자신에게 유리한 길을 찾아나가는 데 능숙합니다. 토끼띠는 재정적으로도 매우 신중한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들은 돈을 함부로 쓰지 않고 필요한 곳에만 사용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천구백칠십오 년생 토끼띠는 재정 계획을 세우고 그에 따라 철저하게 관리하는 타입이기 때문에 재정적으로 큰 위기를 겪는 경우가 드뭅니다. 이들은 꾸준히 재산을 축적하고 말년에 안정적인 재정 상태를 유지할 가능성이 큽니다. 토끼띠는 직업적으로도 매우 안정적인 성향을 보입니다. 이들은 한 가지 일에 집중하고 그 분야에서 꾸준히 성장해 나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천구백칠십오 년생 토끼띠는 특히 교육, 상담, 예술 등 섬세함과 인내심이 요구되는 분야에서 큰 성과를 거둘 가능성이 큽니다. 이들은 대인관계에서의 안정성을 바탕으로 직장이나 사업에서도 신뢰를 얻으며 그 결과로 장기적인 성공을 이루게 됩니다. 천구백칠십오 년생 토끼띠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띠 중 하나는 돼지띠입니다. 돼지띠는 온화하고 관대한 성향을 가지고 있으며 토끼띠와 매우 잘 어울립니다. 두 띠 모두 갈등을 피하고 조화를 중시하기 때문에 이들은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며 평화로운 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돼지띠는 토끼띠의 부드럽고 신중한 성향을 이해하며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는 관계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이들은 함께 있을 때 매우 안정적이고 조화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또한 양띠와의 관계도 토끼띠에게 매우 긍정적입니다. 양띠는 감성적이고 온화한 성향을 가지고 있어 토끼띠와 비슷한 가치관을 공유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두 띠는 서로의 감정을 잘 이해하며 함께 평화롭고 안정적인 삶을 추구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특히 이들은 서로의 섬세함과 배려심을 존중하며 어려운 상황에서도 서로를 지지하는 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반면 천구백칠십오 년생 토끼띠가 주의해야 할 띠도 있습니다. 그 중 하나는 닭띠입니다. 닭띠는 매우 계획적이고 체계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지만 토끼띠는 그보다 더 유연하고 즉흥적인 결정을 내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닭띠는 모든 것을 철저히 계획하고 완벽하게 처리하려는 성향이 있지만 토끼띠는 상황에 맞춰 적절하게 대처하는 방식을 선호하기 때문에 두 띠는 자주 의견 충돌을 겪을 수 있습니다. 또한 호랑이띠와의 관계에서도 갈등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호랑이띠는 매우 강력하고 대담한 성향을 가지고 있어 토끼띠의 온화하고 신중한 성향과 충돌할 수 있습니다. 호랑이띠는 빠르게 결정을 내리고 행동으로 옮기는 경향이 있지만 토끼띠는 더 신중하고 조심스럽게 행동하기 때문에 두 띠는 서로의 방식을 이해하지 못해 갈등을 겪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원숭이띠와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원숭이띠는 매우 기민하고 즉흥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어 토끼띠의 차분하고 느긋한 성향과 맞지 않을 수 있습니다. 원숭이띠는 상황에 따라 빠르게 대처하려는 경향이 있지만 토끼띠는 모든 상황을 천천히 분석하고 신중하게 대처하려 하기 때문에 이 둘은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자주 충돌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천구백칠십오 년생 토끼띠는 말년에도 자신의 부드럽고 신중한 성향을 유지하며 주위 사람들과 조화로운 관계를 이어가게 될 것입니다. 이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띠는 돼지띠와 양띠로 이들과의 관계에서 토끼띠는 더욱 평온하고 안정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반면 닭띠, 호랑이띠, 원숭이띠와는 성향 차이로 인해 갈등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으므로 이들과의 관계에서는 신중하게 접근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천구백칠십오 년생 토끼띠 선생님들의 말년에 가까이 하면 행운을 가져다 주는 띠 세 가지와 멀리해야 하는 띠 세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늘 좋은 사람들과 웃음 가득한 시간 가지시길 바랍니다. 많이 웃어야 복이 옵니다. 늘 건강하고 금전운 가득한 말년 보내십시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소원 하나씩 남겨주시면 기도 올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빛나는 하루 보내십시오.